오늘의 인문학 낭송 김주영 작가와 함께합니다. 인생을 원하는 대로 끌고 가는 힘이 궁금하시다면 지성 김종원 작가님 저서 말의 서랍을 만나볼까요? 김종원 작가님의 말의 서랍, 이천십팔 년 팔월에 출간된 책입니다. 살아가는 날 희망도 슬픔도 성공도 실패도 모두 다른 것 같지만 말과 글과 언어로서 이루어지거나 파괴되는 일상의 일들이지요. 나이 마흔이 훌쩍 지나고 무언가 내가 꼭 해야만 하는 일이 있다고 느꼈을 때 글과 말을 바라보며 분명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는 사실을 찾아 떠나고 싶을 때, 그러한 삶 속에서 오래 질문하며 꼭 답을 만날 수 있을 거라고 막연한 기대를 할 때 우연을 가장한 인생과 인연이라는 필연의 길에서 지성 김종원 작가님 저서인 이 책을 만나고 진정한 독서의 시작을 할 수 있었답니다. 그저 글과 말에서 인생이 치유할 수도 있고 관계에서의 올바른 시선과 인간이 향할 수 있는 가능성과 꿈과 소망, 그리고 그 시작이며 끝이 바로 내가 그토록 찾아 헤매던 온통 사랑이라니. 그저 그때부터 떠난 이 책 한 권이 나를 알게 하고 살게 하는 출발이었음을 종원 작가님이 써주시는 책에 담긴 길대로 걷다 보면 인문학의 대가가 일군 세상이 삼십 년이라는 치열한 세월이 존재하기에 절대 쉽게 갈 수 없고 결코 끝이 없는 실크로드처럼 나와의 긴 여행이 가능한 책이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게 되죠. 좋은 말과 글이 죽어가는 한 사람을 살리는 아름다운 관계의 법칙이 될 수 있듯이 김종원 작가님의 살아있는 품과 손길에서 찾은 가능과 희망의 씨앗들을 가득 채워놓은 말의 서랍에는 상황과 용도별로 꺼내 쓸 수 있는 다양한 정보와 작가님의 따스한 마음이 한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오래 바라보면 보인다 는 말을 실감나게 하는 종원 작가님과 함께하는 제육 단의 서랍에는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
기품과 치유, 긍정과 자존감, 그리고 공감과 안목에서 피어나는 생각의 틀에서 내가 생각하기 위해 치유의 삶을 선택하고 가장 적절한 말과 단어를 상황에 맞게 쓰며 인생과 성공도 결국 내가 이루고 원하는 삶으로 초대할 수 있다는 작가님의 인문학 세계가 전하는 영광의 빛과 꿈이 흐르는 세상 속으로 떠날 수 있게 하는 아름다운 영감이 가득한 책이 이처럼 존재합니다. 카카오 채널 김종원 작가님과 함께하는 하루 십 분 인문학 수업. 하는 사람은 언제나 한다. 매일 두 시간 운동이나 독서, 아니면 글쓰기나 산책 등 성장하는 사람에게는 좋은 루틴이 있다. 그리고 그들에게는 루틴을 가동하는 남다른 근사한 태도가 하나 더 있다. 오늘은 중요한 일이 많아 바쁘니 딱 하루만 루틴을 거르자. 이런 보통의 생각을 이렇게 특별하게 바꾸는 것이다. 오늘은 중요한 일이 많아 바쁘니 어제보다 더 루틴에 집중해서 살자. 우리는 할 수도 있고 하지 않을 수도 있다. 당신이 만약 무언가를 하지 않았다면 단지 하지 않겠다는 생각을 선택한 것일 뿐이다. 하는 사람은 언제나 한다. 김주영 작가의 마음과 생각이 자라는 인문학 산책. 일상에서 존재하는 일 퍼센트의 다름을 볼 수 있다면 얼마 전 아이가 구입한 수저 젓가락 세트가 예쁘고 귀여운데 단 하나. 세워진 싱크대의 수저통에서 수저를 챙기다 보면 네 가지의 다른 패턴 중에서 계속해서 자기의 것이라고 선택한 문양의 젓가락이라고 생각하는 같은 색이 나올 때까지 반복해서 꼽았다가 뺐다가를 계속한다는 것이다. 식사 때마다 반복하는 같은 일을 계속해야 하는가? 아이들과 함께 하나의 고정된 관념에서 벗어나는 그저 색깔을 찾기 위해 소비하게 되는 시간과 같은 색이 나오지 않은 답답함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방법은 그리 어렵지 않다. 각자의 수저는 그대로 하고 젓가락만큼은 다른 색이라고 해도 모양과 크기는 같으니 손에 잡히는 대로 그냥 쓰자.
그 후로 아이들과 식탁 앞에서 젓가락 뽑기에 불편함을 경험하지 않을 수 있고 보다 자유로운 식사로 이어갈 수 있어서 좋다. 누군가 정한 관념이 모두 옳은 건 아니다. 할 수 있는 다름을 찾으면 되니까. 매일 하루 십 분 지성과의 산책을 하며 생각과 사고의 깊이가 확장되고 자연스럽게 변화되는 일상은 삶의 다양한 경험과 가능한 힘을 전해준다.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내가 바라는 오늘의 나. 어제보다 오늘 더 따뜻해지기. 빛으로 살아가기. 불평하지 않기. 순리의 나를 맡기기. 매사에 감사하기. 나쁜 건 모두 잊고 좋은 것만 생각하며 살기. 입소문. 세상에 좋은 책은 정말 많다. 어제도 나왔고 오늘도 탄생하고 있다. 그러나 꾸준하게 오랫동안 사랑을 받는 책은 단지 이 사실 하나가 다를 뿐이다. 그 책이 좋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이 많다는 것. 인문학의 대가 김종원 작가님의 말의 서랍 글 낭송과 하루 한 장 삼육오 인문학 달력, 아이들과 엄마의 낭송이 이어집니다. 말의 서랍 김종원. 억지로 감정을 포장하거나 더는 괜찮은 척하며 웃지 말자. 그저 내게 주어진 나로 살자.
인문학 달력 구월 이십사일. 아이가 일상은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라고 생각해야 읽은 내용을 어떻게 삶에 연결할 수 있을까?
라는 사색을 할 수 있다.
매일 한 뼘씩 아이 마음이 자라는 김종원의 하루 한 장 삼육오 인문학 달력 십이월 십오일.
아침에 일어나야 할 시간에 미루지 않고 이불을 박차고 일어날 수 있다면 그 아이의 일상은 굳이 보지 않아도 알 수 있습니다. 부모의 개입이 필요하지 않고 뭐든 제대로 스스로 해낼 테니까요.